네, 탑플레이스 만수점 리그오브레전드 대회 우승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팀 소개 그리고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팀은 포스트 사노라고 아파트가 있거든요. 거기 사는 주민들로 모여든 팀입니다.
아, 네, 포스트 산호 주민팀. 네, 그러시면 우승 소감 바로 이어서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뭐 우승 뭐 간단하게 생각하고 왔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결과다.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이제 이번 만수점 대회에서 MVP를 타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저튜브를 구독하고 있는 <laughs> 21살 한석규입니다.
네, 이번에 네,
아, 오늘 상대팀 분들께서 엄청 잘하신다고 다른 팀이 깨지고 나서 저희, 저희 팀 와가지고 자, 진짜 잘한다. 1대3도 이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 안정적인 픽으로 자르반으로 끝까지 하다가 결승전 1승 1패 때 리신 꺼내자. 조커 카드다. 하고 꺼내봤는데 이렇게 MVP까지 따게 돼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네 MVP 상으로 리줌 Z200 gaming 마우스 얻게 되셨는데 한번 자랑하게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잘 보이게 화면 잘 보이게. 아 <laughs> 멋있어요. 아, 아 폼나 폼나. <laughs> 네 오늘 대회를 열어주신 오늘 탑플레이스 만수점 사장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의 말씀.
만수점 사장님께 아, 이 저희 동네 이런 대회가 없었는데 이런 대회가 생기고 일단 커뮤니티 되게 좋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평소보다 더 잘 되지 않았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사장님께서 여러 가지 게임 대회를 열어주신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의사 있으신가요?
롤 대회가 열린다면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아, 멋진 소감 그리고 MVP 퍼포먼스 감사드리고요. 네. 우승 한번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